네, 안녕하세요. AI 쉬운 코딩입니다. 어, 이번 첫 시간이고요. 어, 저희 채널은 그 누구나 이제 AI 코딩 관련 관심 있으신 분들은 들어와서 쉽게 어, 채널을 사용할 수 있게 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뭐 질문도 받고요. 그 다음에 어, 내가 에이아이, 에이아이를 좀 이용을 해서 프로그램 지식은 없지만 금방금방 어, 에이아이를 통한 코딩 개발이 쉬워질 수 있다라는 이념을 가지고 음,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요즘에 이제 ChatGPT 관련해서 ChatGPT라는 인공지능에 대한 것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이제 아이티 쪽에 그것도 이제 프로그램 단계에서는 어, 얘가 직접 이제 코딩을 해주는 상황이 벌어졌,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그 프로그래머들이 굉장한 그 고뇌와 인내를 가지고 어, 노력을 하면서 프로그램을 짜고 또 거기에 대한 그 뭐 개발자님들에게는 되게 죄송한 얘기지만 뭐 단가가 되게 올라갔지만 요즘은 좀 많이 뭐 수요라든지 이런 것들 많이 좀 음, 내려가고 있다. 뭐 이런 소문도 좀 들리고 어 어쨌든 에이아이가 어 생활에 끼치는 영향들은 굉장히 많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개발자들이 하셨던 그런 노고들을 요즘에는 그 에이아이가 인공지능이 다 해결을 해주기 때문에 그러면 그냥 뭐 프로그램에 조금만 관심이 있고 프로그램을 잘 못 짰던 사람들은 에이아이와 어떻게 접목을 할 수 있냐 야에 대한 생각을 해봤는데 어 제가 최근에 이제 에이아이를 가지고 어 코딩을 해서 프로젝트를 그러니까 뭐 그 앱을 많이 이렇게 올려도 받고 했는데 어 거기에 대해서 좀 느꼈던 거는 좀 많이 좀 해봐야 되겠다. 우리가 에이아이가 해준다 이런 게 아니라 어 에이아이가 쉽게 코딩을 해줄 수는 있는데 그래도 많이 좀 써봐야지 경험이 많겠다, 많아지겠다 라는 생각을 해서 이 채널을 만들게 됐고요. 어, 누구나 이제 들을 수 있고 누구나 쉽게 코딩을 할 수 있게 예, 그런 거에 일단은 목표를 두고 이 채널을 어, 시작을 했습니다. 앞으로 뭐 제 강의는 오 분, 십 분 짧게 짧게 진행을 할 거고요. 어, 최근에 이제 AI 동향을 보면 우리, 우리가 쉽게 이제 했던 이런 그 대화의 뭐 ChatGPT라고 있죠. 이것도 이제 처음엔 무료인데 가다가 이제 뭐 유료 전환도 해야 되고 뭐 이런 부분들도 있죠. 그리고 Claude라는 것도 있고 이것도 무료 사용 우리가 이제 하고 있는데 이것도 어느 정도 일정 쓰다가 어 좀 되면 뭐 돈 내야 돼 라는 것들이 생기고요. 뭐 이런 이제 대화형 형태가 있는 거고, 음, 요즘에 이제 프로그래머들이 직접 프로젝트를 만들, 만들면 대충 기본적인 거를 만들면 뭐, 음, 직접 코딩을 직접 해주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게 이제 많이 사용하고 있는 Cursor 에이아이라는 거고요. 어, 이거는 뭐 ChatGPT나 Claude나 뭐 구글의 Gemini나 이런 그 그런 것들을 이렇게 연결을 해서 얘가 직접적으로 프로그램 할 수 있게 프로그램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그림 보시면 자기가 직접 이제 코딩을 다 짜줘요. 그래서 뭐, 뭐 이렇게 해줘. 그럼 얘가 다 짜주고 뭐 그렇게 하고 이, 있는 거고, 요즘 이제 최근에 뭐 이런 이제 유사한 프로그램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의 가격 정책이라고 있는 거는 어, 예, 뭐 일, 무, 무료로 뭐 일주일 정도 뭐 쓰다가 뭐 유료 전환해라. 뭐 대부분 유료죠. 아무래도 뭐 이런 것들을 어, 그 에이피아이를 이용하려면 어, 에이피아이라는 용어는 좀 그렇고, 예, 대부분 이런 것들이 그 기존의 에이아이를 연계를 해서 만드는 것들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사용료를 내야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이제 이런 커서나 이런 프로그램들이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음, ChatGPT나 뭐 Claude나 뭐 이런 것, Gemini나 이런 것들에 대한 기존에 있는 그 에이아이를 가지고, 어, 연결을 해서 이런 프로그램 안에서는 이제 아무래도 뭐 대화형으로는 프로그램을 못 하니까, 어, 직접 이렇게 어, 내가 음, 어떤 폴, 폴더나 파일에 직접 얘네들이 관여를 하면서 그걸 이제 짜게 되는 겁니다. 직접 얘를 수정을 하고 막 그러는 거죠. 그래서 직, 직접적인 사용자들이 이제 이렇게 쓸 필요는 없고, 그래서 얘가 다 고쳐주고 뭐 그 오류나 이런 것도 수정해주는, 예, 그런 프로그램, 그런 프로그램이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에이아이라고 생각을, 인공, 인공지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네, 최근에 이제 나온, 네, 구글에서 Antigravity, 이것도 현재는 이제 가격 정책이 없어서, 네, 이렇게 이제 무료로 한시적으로 지금 풀고 있는데, 뭐 요것도 지금 최근에 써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요런 대화형, 그 다음에 요런 직접 이렇게 코딩을 만들어주는, 네, 요런 형태의 에이아이가 있다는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앞으로 계속 쓸 거는 그 구글 AI Studio라고 뭐 Gemini 기반으로 만든 건데, 일단은 전 무료고, 요거는 직접적으로 Cursor 에이아이처럼 그렇게 뭐 직접 짜주거나 하는 건 아니라 여기에 이제 그 여기서 이제 뭐 만들어줘. 그럼 코딩을 이제 카피를 해서 붙여놓고, 네, 요런 거. 다만 요거는 계속 현재까지는 계속 무료고 앞으로도 뭐 계속 무료다, 예, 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런 코딩을 보면 음, 처음에 이제 처음에 이제 이거 이 여기 지금 AI Studio 구글 닷컴에 들어오시면 쉽게 그냥 구글 계정 하나 있으면 로그인해서 쉽게 아무나 이렇게 쓸 수 있는 거거든요. 무료고. 근데 이제 이렇게 들어오시면 사용, 사용사, 그러니까 그, 예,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되게 어려워하셔서 요거에 대한 설명도 좀 다음 시간부터 좀 할 거고요. 그래서 쉽게 좀 코딩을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첫 시간은 소개하는, 제 채널에 대한 소개하는 음, 시간이고요.
그래서 앞으로는 요걸 가지고, 요 무료인 걸 가지고, 예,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물어볼게요. 너 무료야? 뭐 이렇게 컨트롤 엔터를 누르면, 예, 들어와서 제가 지금 아무 설정도 없이 그냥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그러면 얘가 이제 생각을 하고, 네, 기본적으로 무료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 구글의 특정 서비스 정책이나 구독형 모델 하는 뭐 비용이 발생할 수 있다 라는 거니까 뭐 이런, 이런 거를 어, 쓰시는 분들은 별도 쓰시면 되는데, 저는 이제 여기에 대해서는 안 하겠습니다. 뭐 어드밴스까지는 안 하고 그냥 기초적인 거 갖고 요것만 갖고 쉽게 프로그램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계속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여기까지 이번 시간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